귀빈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. 제가 호명할 때마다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건설업계가 처한 엄중한 현실을 가슴에 새기고 이열치열의 자세로 여름의 태양보다 더욱 뜨겁게 더욱 열심히 일하며 우리나라 해외 건설 수주의 활로를 찾아보고자 합니다.
설립 일 주년을 맞이한 KIND가 해외 시장 개척의 길잡이이자 동반자가 되어서 해외 건설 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힘차게 써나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.
수은과 KIND, 우리 공기업과 민간기업들도 우리 축구 대표팀처럼 팀 코리아를 이루어 해외 인프라 피피피 수주 시장에서 해외 유수기업들을 제치고 승리하는 쾌거를 이루기를 기원합니다.
다들 김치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